자, 오늘도 매매일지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태성이라는 종목이고요. 제가 내 눈에는 되게 좋아 보인다. 예, 최애 종목이다. 태성이고요. 매매마크 내역으로 보시면 이렇게 매매를 했어요. 여기서 분할 매수했고, 여기서 튀어줄 때 여기서 분할 매도를 했었고, 그리고 눌림을 줄 때 요런 라인대에서 매수를 했고, 튀어줄 때 매도, 그리고 오늘 여기 꼬리 캔들의 중심 라인대에서 다시 매도를 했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 자, 이번 종목은 엑스게이트라는 종목이고요. 여기 수급이 잘 들어오고 앞에 있는 매물 소화 과정이 좋았어요. 이 친구는. 그리고 나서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추세가 상방이었고요. 요렇게 쌍바닥 언덕 돌파해주고 눌린 타점이었어요. 여기를 얘가 뚫어줄 때 여기 매물대 있는 언덕 있죠. 이게 5일선 한 방에 뚫어주는 요게 되게 좋아 보였어. 그래서 바로 갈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여기서 들어 올리고 눌리는 타점 있죠. 여기 처음 여기 뚫어 올렸던 여기 수급 동판에서 여기 종가 여기를 들어 올리고 눌리고 나서 여기 도시 캔들 여기서 안 밀리고 버티는 거 보고 종가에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나서 오늘 이게 음봉의 시가 매도 타점 여기서 이제 던졌는데, 그리고 나서 원칙 매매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더 많이 올라갔어요. 네, 그런 거죠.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 자, 이번 종목은 KTCS입니다. 과거 스타링크 관련주로 엮여서 수급이 한번 들어왔었고, 그리고 나서 눌림을 줄 때 무너지지 않고 이 종목만 살려주는 모습 그리고 보여줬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지지할 것처럼 해주면서 여기서 한번 골 한번 살짝 파고 들어 올렸는데, 지금 여기서 보면 이게 약간 4자 패턴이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옆으로 보면 이렇게 숫자 4자 엎어놓은 것처럼 이렇게 생겼는데, 요런 패턴 애들이 밑으로 잘 안 꺼져요. 여기서 한번 골을 한번 파고 이렇게 들어 올리는 애들이 여기 상단 부근에서 지금 매물 소화를 하고 있고, 이렇게 꼬리를 한번 쳐주는 모습도 좋았고, 오늘 여기 라인대 여기까지, 원래 여기까지 꼬리를 싹 몸통으로 감싸놨으면 100점인데 여기 그래도 두 개 물량을 한번 몸통으로 매물 소화를 했었다라는 점이 저는 되게 보기 좋았어요. 그래서 여기서 좀 매매를 했었고, 이쪽에서 매매를 다시 진행을 했었고요. 그리고 나서 지켜봤어요. 이게 무너지는지 안 무너지는지. 근데 살려주더라고요. 그래서 나머지 물량 여기서 정리를 하고 종가에 다시 물량을 조금 분할 매수를 해봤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 자, 이번 종목은 KCS라는 종목이고 챗GPT 양자 암호 관련 주로 엮여있는 종목이고요. 지금 여기 수급 들어오고 여기서 매물 소화하는 과정이 있었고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 여기 요 라인대를 저는 매수 관점으로 봤어요. 왜냐면 여기서 무너지지 않고서 요렇게 바닥 다지고 들어 올리고 이렇게 눌러주고 요런 모습들이 저는 되게 보기 좋았어요. 그래서 이 눌림에 저는 매수 관점으로 보고서 대응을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 다지고 언덕 돌파 눌림 타점 한번 뺐다가 들어 올리고, 그리고 다시 눌림 줄 때 다시 매수 관점.
그리고 나서 저항대 가까우니까 120선 평성 저항대라고 보고서 저는 일단 1차 분할 매도를 했고, 그리고 여기 눌리고 오늘 다시 수급 동반하면서 요 라인대 갭짜리 여기를 매도 관점으로 보고 저는 분할 매도를 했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 자, 이번 종목은 손절이 나온 종목이고 아우딘퓨쳐스라는 종목인데, 그 알리바바가 뭐 11번가를 인수하네 마네 약간 그런 재료가 좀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를 보게 되면 수급 나오고, 그리고 눌러주고 가격 기간 조정하면서 바닥 다지고 <clears throat> 한번 들어 올려주고 눌려주고 들어 올려주면서 5일선 매물 소화, 요렇게 매물 소화하는 과정이 좋았어요. 그리고 나서 5일선이 60일선 골든크로스 나오고 21선, 60일선 골든크로스 나왔으니 이제 추세를 상방으로 틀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서 이 친구를 여기 들어 올리는 거 보고 눌림에 모아 갔는데 오늘 여기 저점 이탈 나와서 이 친구는 제가 손절을 쳤어요. 그래서 제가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저도 이게 원칙이긴 하나 가끔씩 이걸 어겨요. 뭐냐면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는데 거래대금이 얼마 없는 게 있어요. 요런 거는 저는 거의 안 하는 편인데 차트가 이쁘다 보니까 매물 소화 과정도 좋고 추세도 이제 돌리려고 하니까 한번 들어가 봤는데 얘가 어디까지 뺐다 갈지 모르겠어요. 제가 봤을 때 나 이렇게 눌릴 자리가 여기까지 보이거든요. 여기까지. 굳이 여기까지 기다려서 눌리면 기다릴 필요가 있을까? 일단은 나오자. 그래서 일단은 손절을 치고 이게 힙소로 그냥 바로 살려줘서 뭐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제 예상대로 조금 느긋하게 여기까지 눌렸다가 돌아나가는 거 보고 다시 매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고, 일단은 네, 좀 반성을 좀 하고 종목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신중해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짜나.